찬미예수님, 네, 안녕하십니까. 어, 성서못자리 유튜브 시즌 사가 돌아왔습니다. 어, 이 시즌 사에서는 카톨릭 교회는 어, 성경을 어떻게 읽는가에 대한 주제를 갖고 저희가 어, 전편에 준비를 했고 이제 이번 편에 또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는 어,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 계시 헌장에 대한 어, 십이 항, 계시헌 십이 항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 계시 헌장은 카톨릭 신자들이 성경 해석에 대한 올바른 방향을 잡아주는 아주 중요한 헌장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그렇다면 어, 성경 연구가 어떻게 발전되었는지 그 과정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과정들을 살펴보는 것이 아, 계시헌장 십이 항의 의미를 더욱더 잘 어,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 있어왔던 일입니다. 기원 후 이 세기부터 그리스도교의 신학의 주춧돌을 놓은 이들을 교부들이라고 하는데, 이분들은 기원 후 이 세기부터 길게는 팔 세기까지 걸쳐서 그리스도교의 이론을 확립하고 이단과의 열띤 논쟁을 통해서 그리스도교의 핵심적인 가르침을 정립하고 제정한 분들입니다. 이 교부들의 논쟁과 어떤, 어, 결실들은 바로 우리가 미사 때 고백하고 있는, 어, 신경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이때 교부들은 성경 연구 방법론에서도 두 학파로 갈라지게 됩니다. 어, 먼저 알렉산드리아 학파는 영성의 의미를 중심으로 성경을 해석하였고, 그래서 성경의 내용들은 어떤 의미를 상징적으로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상징을 설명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징들의 해석에서 주의할 점은 무분별하게 상징들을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이나 자비의 가르침을 찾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이에 비해 안티오키아 학파는 역사적 문맥을 중시하면서 성경을 해석하였습니다. 초반에는 알렉산드리아 학파의 사람들이 많았지만 중세로 넘어가면서 안티오키아 학파의 사람들의 가르침이 힘을 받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근대에 들어서 인본주의의 사상이라든지 또 르네상스라든지 또 언어와 원어에 대한 연구 안에서 성경을 읽고 해석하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특히 수세기 동안 라틴어로 된 성경을 읽고 해석했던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원어로 된 성경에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이 움직임은 스페인에서 처음으로 시작이 되는데 십육 세기 시스네로스 프란치스코 히메네즈 추기경은 알카라 대학을 세워서 알카라 성경이라고 일컬어지는 비블리카 컴플리텐시스라는 국제적 성경을 발간하게 됩니다. 이러는 가운데 성경 본문에 대한 연구가 심화되면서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난맥 현상에 대한 해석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모세 오경의 저자가 모세가 아니라는 주장이 스피노자를 통해서 제기가 됩니다. 스피노자는 신학 정치적 논고라는 자신의 책에 모세 오경이 모세에 의해서 쓰여진 것이 아니라 모세보다 후대의 사람, 서기관이라고 볼 수 있는 에즈라에 의해서 쓰여졌다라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주장은 결국 카톨릭 교회의 비판을 받았고 그의 책은 카톨릭 신자들이 읽지 말아야 할 금서 목록으로 올려지기도 하였습니다. 이러는 가운데 성경 연구는 원문을 중심으로 연구되기 시작하였고 십팔 세기 비테는 창세기를 연구하는 과정 안에서 하나님의 호칭이 원문에서 서로 다르게 사용되고 있음을 지적합니다. 이후 성경 주석자들은 모세 오경의 기원에 대한 여-, 기원에 대해서 연구를 하면서 구약 성경에서는 서로 다른 이야기의 모음집, 즉 서로 다른 문헌들이 있었음을 주장하게 되었고, 현재 오경이 생겨나기 전까지 병행하고 있었던 문헌과 또 완성된 문헌, 그리고 독립적인 여러 문헌들이 있었음을 많은 학자들은 주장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경 대단히 많은 주석학자들은 오경에서 두 개의 주요 원천들, 곧 엘로힘계와 야훼계로 구분되었음을 잘 발견하게 되고, 이러한 구분은 창세기와 탈출기에서 사용되었던 하나님의 이름에 딴 것으로 구분짓게 됩니다. 이후 성서 문헌에 대한 다양한 가설들이 쏟아지게 되었고, 이러한 연구를 율리우스 벨하우젠이라는 학자가 갈무리하게 됩니다. 율리우스 벨하우젠이라는 독일의 성서 신학자는 구약 성경의 모세 오경이 모세의 단일 작품, 저자 작품이 아니라 즉 야훼계, 엘로힘계, 또 신명기계, 사제계로 문서를 부-, 구분화되면서 이러한 여러 복수의 저자들의 저작물이라는 학설을 주장하게 됩니다. 벨하우젠은 이에 더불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종교 역사를 재구성하고 싶었고, 그래서 각 원천의 연대를 확정하였고, 그는 이스라엘의 종교에서 세 가지 기본적인 시기, 곧 왕정 초기, 신명기 개혁과 유배 이후의 시기를 구분해냅니다. 이러한 벨하우젠의 연구는 많은 성서 주석가들에게 영향을 미쳤고, 오늘날 모세 오경을 연구하려는 모든 사람들이 거쳐야 하는 필수 입문 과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벨하우젠은 야훼계, 엘로힘계, 또 사제계, 신명기계 등을 구분지어서 각각의 특징들을 분석해 놓았습니다. 이러한 벨하우젠의 문헌 가설은 약 한 세기 동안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십구 세기 고대 근동의 고고학의 발굴은 새로운 성경 해석의 장을 열게 하였습니다. 십구 세기 수메르 고대 도시를 발굴하는 과정 안에서 길가메시 서사시가 발굴되었는데, 학자들은 이 길가메시 서사시가 성경의 노아의 방주 이야기와 비슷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길가메시 서사시가 구약 성경의 작성 시기보다 훨씬 이전, 이전이다 보니까 길가메시가 노아의 방주 이야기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판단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성경학자들은 성경의 이야기와 고대 세계의 다양한 종교와 문화들을 비교하기 시작하였고, 이야기들이 생겨난 구체적인 환경에 대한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새로운 방법의 성경 해석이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군켈이라는 학자가 양식 비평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성경 해석 방식을 제시하였습니다. 군켈은 고대 문학 유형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그 본문의 삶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먼저 물어야 한다고 하면서 성경 본문들의 실존적인 문맥인 삶의 자리를 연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경 연구 방식은 과거의 역사를 배경에 놓은 역사 비평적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 역사 비평적 방식은 본문의 역사적인 기원들을 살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서 성경 뒤편의 세계, 즉 성경을 쓴 저자나 또 시기, 자료, 습관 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이러한 역사 비평 방식은 다양한 비평 방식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교황청은 성경에 대한 비평적 해석이 신앙의 유산을 위협하지 않는다는 견해를 서서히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레오 십삼 세의 섭리의 하느님, 또 비오 십이 세의 성경의 영광과 또 제이 차 바티칸 공의의 계시 헌장, 그리고 교황청 성서위원회의 교회 안의 성서 해석 등등 여러 가지 교황청의 문헌들을 통해서 카톨릭 교회는 성경을 비평적으로 읽을 수 있음을 인정하게 됩니다. 특히 성경의 영광과 계시 헌장은 문학 유형을 기반에 둔 독서가 성경 읽기의 합법적임을 인정하는 가운데 한 가지 유형의 독서법, 곧 근본주의적인 해석을 고집하는 자세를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후 성경 비평적 방식들은 다양하게 나타났고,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로 역사적인 방법에서 좀 벗어나서 성경 자체의 본문을 강조하는 성경 비평 방식을 채택하게 됩니다.
즉 차일즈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이 학자는 본문의 기원과 구조, 역사의 강조를 두기보다는 그것이 사용된 공동체 안에서의 최종 형태의 본문의 의미를 관찰하고자 했습니다. 즉 성경 본문은 신앙 공동체에서 형성된 것이니까 우리는 성경 본문의 최종 형태가 신앙 공동체에서 어떤 기능을 수행했고 또 어떤 의미로 읽혀졌는지를 파-, 살펴봐야 한다고 하면서 정경 비평 방식을 제시하게 됩니다. 이후로 많은 학자들에 의해서 역사적인 배경보다는 성경 본문 자체를 분석하는 다양한 성경 분석들이 대두되었습니다. 뭐 구조주의 비평이라든지 뭐 수사학적 분석, 뭐 설화 분석, 또 기호 분석 등 여러 가지 분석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성경 연구에 대한 역사를 좀 살펴봤습니다. 조금 복잡하게 여러분들에게 좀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 계시를 통해서 쓰여진 것이 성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그렇다고 인간 저자의 협력이 배제된 상태에서 하나님의 계시가 일방적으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는 인간 저자의 협력이 있었고 인간 저자의 문학적 유형이 함께 담겨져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저자의 협력을 무시한 근본주의적 성경 해석은 우리가 경계해야 하는 성경 읽기 방식입니다. 그래서 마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지 않고 실제적인 사건으로 생각해서 온 인류의 조상이 아담과 하와라고 하는 식의 해석은 많은 문제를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시현장 십이 항의 내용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즉 성경을 올바로 읽고 해석하기 위해서는 성경 저자가 처한 환경과 시대, 문화의 여러 가지 요건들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 저자가 추구하고자 하는 의미나 성경에 읽혀졌던 공동체의 상황들을 고려하지 않는 자의적인 성경 해석은 언제나 큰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또한 성경의 말씀은 언제나 교회 공동체 안에서 특히 전례 안에서 읽혀졌고 전례에서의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의 문헌으로서가 아니라 오늘 이 자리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신자들의 성경 해석은 언제나 교회 전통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전례와 괴리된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사이비 종교에서 나오는 거짓된 성경 해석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